안녕하세요, 빛나 아가들. 오늘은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볼 텐데요. 제가 밤에 찍는 거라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접어봤습니다. <laughs> 상관없지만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있고 이쪽은 삼각형, 그래서 삼각형으로 부르는데요. 일단 반으로 자른 종이 에이포 용지 말고 에이포 용지처럼 생긴 종이 잘라주세요. 이렇게 나왔다면 이거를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시고, 그리고 펴면 이렇게 가운데 선이 보일 텐데 이 선을 찢어주세요. 이 그러면 이렇게 두 장이 나올 텐데 이 두 장도 써야 돼서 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이건 작은 걸로 만들었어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자, 일단은 반으로 접어줄게요. 아, 삼각형으로 반 접어줄게요. 잘못했어요. 이렇게 삼각형 잡아주시고요. 한 번 더 삼각형 접어줄게요. 이렇게 삼각형 접었다면 가운데 부분 맞춰서 접어줄게요. 삼각형 접어주셨다면 다시 펴주시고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모두 다 똑같이 해주세요. 삼각형 모두 접어주셨다면 이제 끝났습니다. 준비는. 여기 안에 모서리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삼각형을 쏙 넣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모, M자 모양이 나올 텐데 여기 테이프로 붙여줄게요. 뒷부분이랑 앞부분이랑. 이렇게. 그래서 이쪽은 벌어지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. 이게 꽉 돼가지고 실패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조금 그러고 참가해주세요. 고고! 참가하러 고고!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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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면 이제 이쪽 부분도 열려요. 그래서 이쪽도 테이프 붙여줄게요. 아, 이쪽이 그래서 열리는 부분들은 모두 다 테이프 고정. 이걸로 주머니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참고해주세요. 테이프가 이렇게 돼버렸네. 그렇죠. 이쪽도. 이렇게 모두 다 했다면 짠! 이렇게 한번 예, 삼각형 만들어봤는데 어떻나요? 다음에 볼게요. 안녕!